네, 안녕하세요. 국립발레단 수석무용수 박슬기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진짜 올해가 벌써 반이 다 지나가고 이제 하반기가 오고 있는데 라인업대로 하나하나 차근차근히 준비해서 공연을 올리다 보니까 어느덧 지금 하반기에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. 기억에 남았던 순간은 처음 이제 준단원에 들어왔었는데 처음으로 이제 외국 안무가와 작업을 하게 되고 거기에 발탁이 돼서 공연을 올리게 되고 이랬던 순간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마이오의 신데렐라였었거든요. 근데 그 공연을 입단하자마자 그걸 할 수 있게 되어서 심지어 기억나는 공연이 하나 있는데 다보스 포럼에 스위스를 가서 어떤 행사를 하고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그 날이 제 공연이었던 거예요. 그 신데렐라 공연. 그래서 열 몇 시간 비행을 하고 저녁 공연을 올렸던 기억이 나요. 컨디션은 안 좋았는데 역시 무대에 올려놓으면 어떻게든지 한다. <laughs> 네, 성황리에 마쳤어요. <laughs> 스파르타쿠스에서 예기나 역할을 했었을 때 오셨던 트레이너분들한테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었어서 벨기에로 초청 공연을 그 역할로 가게 됐었어요. 그래서 그런 기억들이 조금 인정받는 그런 계기가 되는 공연이었어서 그 역할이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그 예기나 역할은 굉장히 체력적으로 힘들었었던 기억이 일단 나고요. 처음 한 해 올렸을 때에는 겉으로 보이는 악역 정도의 그런 역할이었는데 계속 해를 거듭할수록 조금 깊이가 이제 좀 뭔가 더해지면서 연기를 하는 그런 뭔가 맛이라고나 할까? 그리고 테크닉적인 것뿐만 아니라 그런 연기하는 맛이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그 역할을 할 때 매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맨날 막 유튜브로 보던 무용수들이 직접 이제 거기에 와서 초청들이 다 돼서 한 무대에 올라가는 거를 보니 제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게 영광스럽기도 하고 또 뭔가 한국의 대표로 온 것 같기도 하고 해서 되게 자부심도 느끼고 그러고 왔습니다.
이제 저희 신랑한테 물어봤는데 고집쟁이 딸이라는 거예요. <laughs> 고집쟁이 딸? 그랬더니 본인 생각하기는 아닌 것 같아? <laughs> 이러면서 그런 면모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, 예. 조금 평소엔 조금 뭔가 철도 없고 허당이고 약간 그런 이미지기도 하거든요. 처음에는 되게 연기하기가 어려웠었는데 이제 조금 그런 게 익숙해지고 나서는 재밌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 저는 마이오 로미오 줄리엣도 한 번 올려봤지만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작품이기도 하고, 무대에서 참 연기하는 게 재밌어서 뭐 마농이라든지 까멜리아 레이디 같이 그런 드라마 발레가 이제 주어지면 해보고 싶어요. 그런 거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 연기를 하기 위해서 그 스토리적인 거나 그런 상황들을 머릿속으로 계속 생각을 하거든요. 가만히 있을 때면 그게 자꾸 떠오르기도 하고, 안나나 이런 다크한 역할을 하는데 내가 너무 즐거워진다던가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. 그 예를 들면 까타리나 같은 역할을 했었을 때는 제가 실제로 사람들 계속 때리고 다니고 얘기할 때도 막 사람들 치고 다니고 막 이런 버릇이 뭔가 이상하게 생겨가지고 아 이러면 안 되겠다 막 그런 생각을 한 적도 있었어요. 그런 제스처라든지 그런 연기를 하다 보니까 일상생활에서 얘기를 하거나 뭘 할 때 뭔가 그런 제스처가 자꾸 나오더라고요. 저도 모르게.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, 자제해야 되겠다 <laughs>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. 일단 그냥 그 흐름을 쭉 보고 어떤 상황들이 있잖아요. 근데 그 상황을 대처하는 그런 방법 같은 거는 어떻게 보면 그 캐릭터의 성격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 캐릭터는 이렇게 대처하는구나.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사람의 뭔가 캐릭터를 분석을 하고 캐릭터의 안무들을 조금 생각을 해보면 왜 이 캐릭터가 이런 안무를 어떤 의미를 두고 하는지, 예, 그런 것들을 조금 생각해보면 분석하기에 쉬웠던 것 같아요. 만약에 뭐 안나라든지 뭐 허난설헌 이런 것들 보면은 영화도 있고 책도 있고 그렇잖아요. 예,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는 것들은 조금 보면서 아 이런 분위기구나, 이런 뭔가 삶을 살았구나, 그런 것들 조금 더 각인을 시킬 수 있으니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어떤 작품을 받았을 때 가장 놓치고 싶지 않은 부분이 있으면 그런 연기와 스토리를 전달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 그리고 일단은 연기를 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. 다른 역할에 제가 들어가서 그 사람을 표현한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어서 까메오라도 가서 연기 한번 해볼까? 이런 농담을 할 정도로 그냥 표현하고 연기하고 다른 사람의 삶을 살아보는 거, 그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
저는 좀 이슈화되는 거에 대한 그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서 뉴스라든지 뭔가 그런 사회적인 이슈 같은 거에 대해서 조금 영감을 많이 얻는 것 같아요. 처음 시작할 때는 굉장히 너무 모든 게 어려웠고 생소했어서 도전하기가 진짜 힘들었었는데 처음이 어렵다고 한번 하고 나니까 제 안에 있는 생각과 뭔가 표현할 수 있는 수단이 되기도 하더라고요. 주어진 거를 표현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제가 생각하고 느끼는 것들을 이제 만들어서 표출하는 그런 게 너무 매력이 있어서 어렵지만 계속 그렇게 도전하는 것 같아요. 대부분은 이제 실내에서 연습을 하고 다 진행을 하잖아요. 근데 From a Human Being이라는 그 작품은 그 야외에서 촬영을 하는 것들이었어요. 근데 제가 어떻게 하필이면 그 아이디어가 환경 문제에 대한 그런 걸 다룬 작품이었어서 정말 쓰레기 더미가 요즘 모인 그런 장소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근데 그 쓰레기 더미를 모인 장소를 막 찾아다녀야 했고 거기를 너무 미안하게 무용수한테 막 올라가는 그런 역할을 시킨 적이 있었어요. 막 냄새도 나고 막 그런 데서 연기도 이제 그 무용수한테 또 시켰어야 했고 막 이랬어서 그런 게 조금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. 이 질문을 많이 받기도 하고 저도 이제 계속 할 수 있는 취미를 찾고 싶어서 여름 휴가 때는 서핑, 클라이밍도 해보고 여러 개 찾아보고 <laughs> 있습니다. 제가 조금 그 역동적인 것도 좋아하고 조금 그냥 움직이는 것들을 조금 좋아하다 보니까 등산도 많이 가요. 예. 한라산, 설악산 거의 다 가본 것 같아요. <laughs> 되게 기억에 남았던 그 산행이 그 겨울에 덕유산을 가시는 걸 조금 조심스럽게 추천해보고 싶은데요. 정말 너무 예쁜 거예요. 겨울에 그 나무에 눈꽃이 맺힌 그런 모습들이. 예, 그래서 진짜 다시 한번 가고 싶은 산을 꼽으라면 덕유산인데 겨울에 가보시는 걸 조금 추천해보고 싶어요. 항상 같이 함께 했기 때문에 정말 뭔가 편안한, 언니가 있음으로써 조금 든든한 그런 마음이 항상 있죠. 평소에 그러니까 자매로서 언니와 저는 굉장히 언니가 <laughs> 잔소리가 굉장히 많고 그런 스타일인데 이제 발레 마스터와 이제 무용수로 만나면 언니가 이게 저를 리스펙을 해주세요. 예. 무용실에서는 조심스럽게 저한테 조언을 해주고 제가 하는 거에 대해서 인정하고 존중하고 조언을 해주면은 귀 담아 듣고 그거를 또 해보려고 하죠. 뭔가 작품을 앞두고 있다던가 아니면 그 공연이 끝났다던가 하면 그런 거에 대한 의논도 많이 하고 어땠는지에 대한 그런 다음에 뭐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그런 평가들도 해주고 그런 얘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항상 그 시간을 함께 여기서 많이 보내다 보니까. 제가 오늘 공연이 어땠을까 이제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이제 너무 잘 봤다고 감동적이었다 뭐 그런 좋은 말씀을 해주시면은 제가 고생했던 게 뭔가 이제 싹 내려가는, 인정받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. 아직도 그러니까 기억에 남는 그 선물 같은 게 있는데 솔리스트나 이런 역할부터 했던 그런 사진들을 주역이 됐을 때까지 저도 갖고 있지 않는, 소장하지 않은 사진들을 차곡차곡 모으셔서 이제 포토북 같이 이만큼 만들어 주셔가지고 선물해 주신 적이 있었거든요. 몇 년도에 뭐 무슨 작품 이런 식으로 해서 메모까지 해서 주셨던 그런 선물이 있는데 아직까지도 그게 되게 감동적인 선물이 된 것 같아요. 뭐 운동하고 이런 거는 항상 일상이니까 그런데 저는 꼭 저녁에 치킨을 먹어요. 거의 친한 동료들은 조금 다 알 정도로 오늘은 무슨 치킨 먹을 거야? 이렇게 <laughs> 물어볼 정도로 고유의 후라이드 맛을 해치지 않기 위해 후라이드를 먼저 먹고 그다음에 양념을 먹어요. 치킨 철학이 있어요, 나름. 공연 전에 꼭 치킨을 먹는 게 신기하게 루틴이 됐어요. 그걸 먹고 잘했었나? <laughs> 일반인 분들이 이제 보시면 잘 안 먹을 것 같고 관리해서 야채만 먹을 거라 생각하시는데 저 먹을 걸 굉장히 좋아하고요. 뭐 다이어트에 대해서 뭐 말씀을 하신다면 먹고 저는 뛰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그 먹을 건 포기할 수 없는 시간과 뭔가 여력이 허락된다면 정말 줄 서는 식당 그런 데에서 기다리는 것도 괜찮을 만큼 먹을 거 맛있는 거를 되게 좋아합니다. 공연 날에는 포카리와 오렌지 주스와 그런 거를 항상 사갖고 구비해 둬야 하고, 그리고는 뭐 딱히 저는 큰 징크스는 없는 것 같아요. 인간 박슬기로서의 매력. 인간미인 것 같아요. 네, 인간미. <laughs> 사실 진짜 지금 방금 말씀드렸듯이 발레 말고는 잘하는 것도 없는 것 같고, 예. 그리고 항상 손이 많이 간다고 하거든요. 주변 사람들 도움을 많이 받기도 하고 그런 게 그냥 제 <laughs> 매력인 것 같고, 무용수로서의 박슬기는 뭔가 딱 하나의 이미지에 너무 이렇게 치우치지 않고 여러 가지로 변신할 수 있다는 거. 그래서 뭐, 아, 정말 이거는 너무 잘 어울려 뭐 이런 건 없지만 뭘 해도 박슬기화 시키는, 그런 게 제 그냥 장점이지 않을까.
발레를 빼놓고 저를 말씀드리면 제가 너무 아무것도 진짜 없고, 발레를 6살 때부터 지금까지 저는 쉬지 않고 해왔기 때문에 그냥 삶이고, 무용수로서의 목표는 건강을 잘 유지해서 오래오래 무대에 서고 많은 관객들에게 무대 위에서 보답하고 그런 것 같아요. 네. 네, 저는 관객분들에게 그냥 눈으로만 기억되는 게 아니라 뭔가 마음을 움직이고 터치하는 그런 무용수였다라고 기억되고 싶고요. 사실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하고 무대를 올라간다 하더라도 봐주시는 관객분들이 없고 응원해주시는 그런 분들이 없었다면은 제 그 무대가 제 노력에 의미가 없었을 거예요. 근데 그런 찾아와 주시고 보러 와주시는 분들 덕분에 제가 이렇게 열심히 무대를 만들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앞으로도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오랫동안 열심히 무대에 오르겠습니다. 네.